안녕하세요. IN BODY 피트니스의 트레이너 JK 박진근입니다. 자, 오늘은 5주차 둘째 날 등 운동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오늘부터는 저희가 약간 이제 중량을 사용해서 하는 운동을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저를 도와주실 트레이너 CJ 이청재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어디 가세요? 아까 15파운드 하신다면서요. 왜 또 올렸어요, 무게를?
아, 이거 너무 가벼운 것 같아갖고 오늘부터 중량 운동을 하기 위해서 무거운 덤벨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요? 드실 수 있겠어요?
아, 뭐 그렇게 무겁진 않습니다.
아, 아닐 텐데 또 하고 나서 아프다 그러실 거죠.
아, 괜찮습니다.
네, 오케이. 자, 오늘 이제 one arm bent over의 원래 자세는, 자, 이런 벤치가 있으면 참 좋은데요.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벤치가 있으면 제가 일단 이 자세를 보여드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자세를 이게 좀 치워주시겠어요, 선생님?
예, 예, 예. 아, 예.
무겁죠? 아, 네.
아유, 가볍습니다. 예.
자, 원래는 이렇게 벤치가 있으면 이제 다리 한쪽 올릴 부분에 이제 벤치 머리랑 무릎을 대고, 자, 한쪽으로 올립니다. 이 딱 중간에서 반반 무게의 중심을 한쪽에만 쏠리는 게 아니라 딱 중간에 놓고 그대로 앞에 손을 짚고 이 자체가 몸이 디귿자가 되죠. 이 자체를 유지한 상태에서 숨을 내쉬면서 시선은 앞을 향하고, 자, 숨을 내쉬면서 팔꿈치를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드셔야 됩니다. 보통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게 팔꿈치를 위로 올리시니까 승모에 더 느낌이 가는데, 팔꿈치 자체가 뒤로 빼주면서 올라간다는 느낌. 이게 맞는 자세고요. 이 자세 그대로 수직으로 올라가는 이 자세는 아닙니다. 자, 여기서 뒤로 빼주면서 올리는 하나, 둘, 뒷다리는 최대한 펴주시고 등은 최대한 hyperextension, 그러니까 허리를 쫙 이렇게 스트레이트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하셔서 하나. 잘못된 자세는 이 자세입니다. 허리 넣어주고,
그 자세로 하기 더 힘들겠는데요?
그죠?
예.
자, 이렇게 하는데 집에서는 이런 벤치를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의자를 사용해서 하시는 자세를 보여드릴게요. 자, 의자에 앉는 부분, 의자 부분에 있으면, 자, 이 자세에서 다리는 약간 굽혀주시면서 똑같아요. 등은 똑바로 펴주시고 이 상태에서 뒤로 빼면서 하나, 둘, 그리고 반대쪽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이청재 선생님께서 제대로 된 자세로 40파운드를 들고 보여드릴 겁니다.
아, 50파운드입니다, 이거?
40파운드 아니에요?
아, 50파운드입니다.
지금 시청자들을 지금 속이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죠. 딱 허리가 제대로 스트레이트하게 약간 안으로 들어가죠. 이 자세에서 자, 팔꿈치를 뒤쪽으로 빼면서 위로 올리는 겁니다. 자, 숨 내쉬면서 보이세요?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리고 반대쪽 보여주세요.
반대편 이쪽으로 오셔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됐습니다. 자, 지금 어디 느낌이 오세요? 등 부분.
예.
승모의 느낌 안 오시죠?
승모는 예를 들어서 이제 덤벨을 위쪽으로 아까 얘기하셨듯이 올리게 되면은 저처럼 승모가 커지게 되기 때문에 절대 위로 올리지 마시고 팔꿈치를 끌어당긴다는 기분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몸도 이제 뭐 근육도 생성하는 게 중요하지만 또 만들 때도 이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등 운동 보여드렸는데, 오늘 이 one arm bent over는 집에 이런 이제 덤벨이 좀 있으시면 이제 중량을 사용해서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요. 이제 무게는 이제 보통 15개 정도를 기준으로 하셔서 15개를 했을 때 조금 힘드신 정도의 중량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중량을 높이면서 숫자도 5개씩 늘려주는 걸로 3세트씩 그렇게 해서 이제 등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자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오늘은 특별히 없습니다.
왜 없어요?
바지가 너무 멋지시네요.
아니 근데 왜 좀 좋은 말씀 해주셔야죠.
제가 지난주에 저기 장거리 운전을 좀 많이 한 관계로 아직 지금 시차 적응이 덜 된 관계로 아직 지금 정신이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해서 5주차 둘째 날 등 운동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내일 3일째 가슴 운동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